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심상준 경매티비에서는 하루 한 건의 경매 물건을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삼월 십사일 월요일입니다. 힘찬 한 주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오늘은 대한민국에서 최고의, 최고의 여행지 하면 역시 뭐 제주라고 할 수 있겠죠. 그 제주에 있는 그림같이 예쁜 전원주택 경매 물건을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추천해 드리는 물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매 개요가 되겠습니다. 사건 번호입니다. 이공이일 타경의 이천육백오십오 호입니다. 사월 오일 제주지방법원에서 경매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소재지는 제주특별자치도 제주시 애월읍 납읍리 이천육백육십일 다시 일 번지입니다. 네, 이 물건의 소, 어, 감정가격은 사억 구천팔백오십만 오천팔십 원이고요. 한 번 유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최저가격은 감정가격의 칠십 퍼센트인 삼억 사천팔백구십오만 사천 원이 최저가격입니다. 네, 이 물건의 토지 면적은 칠백이십칠 점 팔 제곱미터, 이백이십 점 일오 평 정도 되고요. 건물 면적은 백팔십삼 점 삼사 제곱미터, 오십오 점 사육 평 정도 됩니다. 이천십팔 년도에 건축된 신축 주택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권리를 보-, 살펴보면 낙찰자가 인수해야 할 법적인 권리는 없다고 사료되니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공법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목은 대지고요. 계획관리지역이 되겠습니다. 가축사육제한구역, 경관보존 오 등급, 생태계보존 오 등급, 지하수자원 사 등급이 됩니다. 어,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십일만 육천육백 원입니다. 네, 특별조건은 일괄 매각이고 제시 건물이 포함되어 있는데 여러분들 꼭 이제 아셔야 될 내용이 있습니다. 이것은 뭐 장점이라기보다는 단점에 속하는 것인데, 어, 여기에 토지는 지분으로 소유가 되어 있습니다. 이곳에는 한 단지가 이루어져서 여러 채의 전원주택이 있는데 그 전원주택이 각각 독립된 필지로 구성되어 있지 않고 전체가 한 필지에서 각 필지마다, 어, 지분으로, 어, 갖고 있다. 이런 것 여러분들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 지분으로 갖고 있는 것은 여러 가지 단점이 있을 수 있고 장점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그것에 관해서 충분히 검토하셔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런 지분으로 일한 것은, 어, 제가 이전 영상에 여러 번 올렸었습니다. 오늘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위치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를 살펴보면 이렇죠. 네, 제주도가 되겠고요. 이곳이 이제 제주시 서귀포 이렇게 서귀포 이렇게 되겠죠. 네, 우측보다도 좌측으로 오면 이곳이 이제 애월이 되겠습니다. 오늘 추천해 드릴 물건은 이렇게 여기 이곳에 위치해 있죠. 조금 앞으로 나가면 이곳이 곽지 해수욕장이 되겠네요. 네, 제주시에서 음, 동쪽이 아닌 서쪽에 위치한 곳에 위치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네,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 바로 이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앞에 곽지 해수욕장이 있고요. 곽지 해수욕장에서 안쪽으로 들어오면 바로 이곳에 있는 전원주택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있겠습니다. 네, 전원주택이 위치해 있죠. 네, 이곳이 지금 이렇게 한 필지로 되어 있습니다. 몇 채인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채네요. 아홉 채로 되어 있다. 그래서 지분으로 소유하게 됩니다. 토지 지분은, 토지는. 네, 이렇게 되겠죠. 평지죠. 평지에 있는 전원주택 아주 예쁘게 깔끔하게 지어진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아주 예쁩니다. 네, 로드뷰에서는 잘 보이지 않죠? 그래도 뭐 이 정도면 예쁘죠. 예쁘게 디자인된 전원주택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옆에 담장도 뭐 돌 모양의 담장이 되어 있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네요. 네, 네, 위치를 살펴봤습니다. 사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이 주택이죠. 음, 방금 전 봤던 모습인데요. 어, 외부가 아주 뭐 깔끔하게 설계된, 디자인된 주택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네, 들어간 입구에서 보면 이렇고요. 네, 전체 단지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네. 자, 그런데 여기는 이곳 중에서 들어간 입구에 있는 요 두 동이 되겠습니다. 한 동이 아니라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가격은 어, 한번 응찰하면은 요 두 동을 다 낙찰을 받는 거죠. 그러니까 아홉 동 중에서 두 동을 음, 낙찰을 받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들어간 입구에 있는 두 동이다. 말씀드릴 수 있겠죠. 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가장 <laughs> 아름다운 섬 제주도, 제주도에 위치한 어, 전원주택 두 동짜리를 말씀드렸습니다. 여기 일 동과 그 뒤에는 이 동이 되겠습니다. 어, 관심 있는 분들 임장하시고 응찰을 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